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오늘 일정은 월요일이고 월요일이 조금 바쁜 날이에요.
음, 음,
오늘 오전 수술자분이 오실 거고 에이즈 수술이 한 건 있습니다.
음,
중간에 원장님이 충분히 길게 편하게 상담할 수 있는 시간대에 상담 예약을 잡고 있어요.
음,
상담도 두 건 있고 수술도 두 건 있고 그 외에 이제 두피 관리 오시는 분들, 에스테틱 관리 오시는 분들이 중간중간 있어서 저희가 체크하고 사진 촬영도 하고 안내도 드리고, 다른 병원이랑 다르게 구조가 좀 특이해서 보통 오시면 이제 그냥 앉아서 대기할 수가 없고 저희가 다 열어주고 어디로 가셔라라고 안내를 꼭 해줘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사람이 많이 오는 날 바빠지죠. 꽃을 보여드릴게요. 저희 병원에 꽃을 관리해주시는 분이 있어요.
음.
여기 이번, 이번 주에 꽃이에요. 너무 이쁘죠?
자막으로 누가 꽃찌개 이런 거 넣으면 너무 촌스럽나요?
네. 아, 제가 꽃. <laughs>
<laughs>
저희 이제 수술자분이 온 것 같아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상담 수술자분이 오시면 이제 자리 안내 드리고 결제하고 지하로 환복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음, 음, 음.
수술실이 지하에 있어서 여기 회복실이랑 화장실이 있고 회복실로 환자분을 안내를 드리고 수술자분이 환복을 다 하시면 디자인을 하러 갑니다.
음.
저희 오늘 일정 중에 제일 중요한 일정이에요.
디자인은 되게 오래 걸리시네요.
네, 디자인을 원장님이 좀 꼼꼼하게 하는 편이어서 보통 한 디자인 한 삼십 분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환자분 얘기 충분히 들어주고 뭐 어떻게 할지 더 필요한 건 없는지 계속 체크하고 디자인 끝내고 확인하고 나와요. 저희는 밥 주문 중입니다.
뭐 드실 거예요, 오늘?
아마 샐러드나 샌드위치류 먹을 것 같아요. 와, 확실히 월요일은 월요일인가 봐요. 쿠팡이츠 인기 검색어에 샐러드와 샌드위치 서브웨이 다 있어.
내가 봤을 때 사람들 주말에 진짜 열심히 먹고 만회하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먹은 걸 이제 좀 음, 자제해야 한다, 오늘은.
음.
환자분 식사 메뉴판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드시고 싶은 거 골라서, 오늘 환자분은 죽을 드신다고 해서 간단하게 드실 수 있는 과자랑 물이랑 이렇게 챙겨드리고 있고, 이쪽에서는 사진 촬영을 해요.
사진 촬영도 상담 선생님들이.
네. 네, 저희 상담팀에서 사진 촬영하고 영상 찍을 때 어떻게 하셔라 이런 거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수술 전에 경과를 계속 저희가 보관을 하고 환자분한테도 보여드려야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수술 전에 좀 꼼꼼하게 찍어두고 그 뒤로는 이제 수술 후에 오실 때마다 계속 계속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그러고 있어요. 저희가 before after 영상 되게 많이 만들고 있잖아요. 그 영상에 들어갈 그림, 음, 구역을 표시하는 중입니다.
음.
아, 선생님 끝나셨어요?
알았어?
어, 원장님 그럼 지하에서 이거 기다리는 일 먼저 하고 있으세요.
아, 어, 계세요, 지금?
네, 옷 갈아입고 잠깐 대기 중이시고.
디자인이 어떻게 하려는 거죠? 어디?
네, 아주 싫어하시는 분인데 그래도 오늘 마지막 원장님. 네, 환자분이 드실 걸 환자분이 드실 음료랑 사과입니다. 일단 저는 원장님이 오시기 전까지 간단하게 문진하고 설명을 조금 드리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네.
알차게 잘 보내고 저는 내일 휴무라서 즐거운 마음으로 퇴근. 진짜 퇴근합니다.
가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자라다의원에서 상담실장을 맡고 있는 송송이입니다. 저희 한 세 번째 만나는 것 같아요. <laughs> 상담실은 맨 처음 환자를 맞이하는 곳이고 문을 열어드리고 자리를 안내하고 음료를 뭐 챙겨드리는 등 그런 일들을 하고 있고, 그 외에는 전화 상담이라든지 홈페이지 문의글 그런 안내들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수술자분들이 수술 예약하시거나 그 후에 주의사항 안내라든지 그런 것들도 함께 하고 있고요. 환자분들 정리하는 일이라든지 매출 관련된 일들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이랑 같이 개업 멤버로 왔고, 이천십팔 년도에 시작해서 이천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렇게 한 삼 년 넘게 지금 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내부적으로 변한 것들도 많고, 사실 가장 크게 변한 거는 직원이 되게 많아졌다는 거. 병원이 오픈하기 전에부터 했었거든요. 그때는 한 일곱 명 정도였는데 지금은 대인원이 되었으니까 그게 가장 큰 차이고, 또 실도 확실하게 분리가 돼서 각자 실 맡은 일을 잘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담 시간 외에 모든 걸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담 시간을 최대한 길게 가져가되 다른 기다리는 여타 시간들을 좀 줄이고 편하게 대기하실 수 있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예약 같은 경우도 그 시간대인 한 분만 딱 생각을 해서 다른 분들과 동선이 겹치지 않게 대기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오시면 바로 상담실로 안내를 해드린다거나 다른 분들 나가는 시간대에는 조금 더 대기했다가 안내를 해드린다거나 그런 식으로 안 겹칠 수 있게 좀 주의를 하는 편이에요. 되게 소소한 건데 음, 직원 간식? <laughs> 한 달에 한 번씩 뭐 이런 식으로 주문해서 먹으면 매일 바뀌는 직업, 이건 다른 직원분들도 좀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즘은 좀 건강하게 많이 시켜주시거든요. 그래서 뭐 두부라든지 단호박 이런 것도 먹고, 자라다의원 오실 때 지하철 그 청담역 십이 번 출구에 내려서부터 자라다의원 쪽까지 걸어오는 그 길목이 너무 예뻐요. 계절감을 느낄 수 있고, 아, 오늘 날씨를 느낄 수 있는 곳이거든요. 출근하는 게 즐거운 일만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 길을 걸어올 때에는 하늘도 보고, 아, 오늘 봄 날씨네? 이런 생각도 하면서 걸어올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계단이 너무 많아요. <laughs> 저희가 이동하고 안내해드릴 때마다 같이 이제 움직이면 지하 일 층부터 뭐 이 층 혹은 삼 층까지 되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런 부담감이 조금 있어요. 생활 속의 근력 운동이라 생각하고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잔다르크형 나왔어요. 아이엔에프피. 사람을 좋아하는데 좋아하다가 혼자 있고 싶어하고 예, 왔다 갔다 해요. 네. 보통은 잘 들어주려고 노력하는 편이에요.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수술이니까 환자분들이 원하는 걸 많이 들어주고 이런 건 어떨지에 대해서 같이 고민을 하는 편이에요. 네, 많이 들어주는 편이에요. 네, 많이 들어주고 공감하고 하다 보면 얘기하는 걸로 풀리는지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친구들도. 저 포함해서 총 세 명이고요. 세 명이 거의 나오는 일은 없고 두 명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명 된 지 일 년 조금 넘었어요. 훨씬 편해요. 저희가 문을 계속 열어주고 자리도 안내해주고 자리를 비우는 일이 생길 때가 있는데 그런 일도 좀 덜해지고 전화나 이런 것도 왔을 때 바로바로 응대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워낙 또 잘해요. 원장님이 아니어도 저희한테 여쭤볼 수 있는 것들은 최대한 답변하고 그러고 있어요. 언제나 평생 다이어트라고 입에 다이어트라는 말을 달고 살잖아요. 늘 말만 하다가 한 명이 스타트를 끊으니까 어, 나도 한번 해볼까? 라고 해서 시작하게 됐고, 외래 운동하고 나서 조금 더 체력도 좋아지고 선생님들도 활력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벌써 여기 봉 이렇게 쇠를 몇 번 잡지도 않았는데 약간 굳은 살 생기고 있어요. 네. 상담실이 움직여야 될 일들도 있고 환자분이라든지 다른 분들이 같이 있는 공간에 저희가 있다 보니까 계속 얘기를 못하지만 식사할 때라든지 그리고 공통 관심사가 또 지금처럼 있을 때 얘기 소소하게 많이 하고 각자 휴무 때 뭐 했는지 이런 거 돌아가면서 쉬니까 평일에 뭐 했는지 이런 거 물어보면서 그냥 잘 지내고 있습니다. 나는 출근하면 커피를 마신다. 아침에 출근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맨 처음 했던 일이 불 켜고 이제 옷 정리하고 커피를 마시러 간 거였거든요. 이제 커피를 많이 마시면 좀 몸한테 미안하니까 물도 같이 마셔주고 있습니다. 얼죽아라고 음료는 아이스죠. <laughs> 저는 요즘 운동에 빠져 있습니다. 한 주에 사 일 이상 헬스장 가는 것 같아요. 복근을 만들고 싶은데 영영 못 만날 것 같아요. 그 안에 다 숨어 있다고 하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laughs> 나는 요즘 먹방을 본다. 그분들이 먹는 걸 보면서 어, 다음에 친구들 만나면 저기 가야겠다거나 아니면 이런 거 시켜봐야지 하는 생각들도 많이 하고, 명랑핫도그에서 떡볶이가 나와서 그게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먹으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복근은, <laughs> 복근은 언제 만날지 모르는 걸로. <laughs> 자라다의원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 약간 유치원 선생님 느낌인데요.